아, 오늘은 아, 대형 화분 분갈이를 지금 해야 돼요. 아, 정말 <laughs> 엄두가 안 나는데 이 화분이 정말 어느, 어느 정도 크냐면요. 제 발을 넣어볼까요? <laughs> 제가 들어가고 남을 것 같아. 응? 좀 날씬한 사람 들어가겠다. 응? 이 엄청 큰 화분인데요. 아, 이게 한 지름이 육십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은데. 아, 이거 저 좀 친한 후배가 있어요. 예? 그 후배가 어, 나보다 더 많은, 어? 화분을 가지고 있고 더 많은 식생활을 한 후배가 있는데, 아, 그 후배가 제가 큰 화분이 하나 필요하다니까 이걸 줬어요. 나 사실 이렇게 클 줄 몰랐지. <laughs> 이거를 유모차에 실어가지고, 응? 갖다 주는 거라. 아, 그래가지고 와, 이거를 안 받을 수도 없고 <laughs> 이래 클 줄 몰랐는데 요, 요 흙을 과연 얼마나 채워놔야 될까? 어? 흙도 새로 그래서 이제 이십 리터를 주문을 했는데 이십 리터 택도 없죠. <laughs> 흙 이십 리터 택도 없어. 어, 이거 넣어가지고는. 응? 와, 내 이거 어쩌, 어쩌는 거지, 이거, 이거. 이거 흙을 어쩌 채워놓노. 그래가지고, 이래 큰 이제 화분들은 사실 약간 이거 조금 페이크긴 하지만, 이 스티로폼 있잖아요. 스티로폼. 요거를, 요거를 제일 밑에 이제 깔아요. 깔아가지고, 아니면 흙 사이사이에 깔기도 하고, 스티로폼 좀 깔면은 무게도 가볍고, 이게 흙 다 채웠다 생각해봐봐. 이거, 와, 이거 어찌 들겠노. <laughs> 그래서 스티로폼을 좀 많이 깔고, 그 다음에 그 마사토 있죠? 마사토 그걸 또 깔고, 이제 그 위에 이제 흙을 깔 거예요. 그래서 이거 지금 그 집에 있는 <laughs> 스티로폼, 지금 스티로폼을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. 이 스티로폼 이거, 예, 참 저는 좀 재, 재활용 잘하는 사람입니다. 예, 지구를 생각하는 마음이. 예, 요거 이제 뭐 아이스박스는 스티로폼 있잖아요. 택배 올 때 이거. 요거 안 버리고 놔뒀다가 요걸 이제 깨가지고 이제 화분 저렇게 큰 거 분갈이 할 때는 저 밑에 이제 깔고, 그 다음에 마사토 깔고 흙 깔고 이렇게 하거든요. 옛날에 뭐 이제 이런 거 잘 모를 때는 이제 화분 큰 거 샀을 때 밑에 스티로폼 있으면 와, 페이크다, 이씨 이거 파는 사람 너무한가 이거 이렇게 생각했는데 요 깔아야 되더라고. 이걸 안 깔고는 이거 흙을 다 채우기도 너무 힘들고 이걸 들 수도 없고. 그래서 조금 긴 화분들 있잖아요. 여기 또 긴 화분이 하나 있는데 어디 갔노 저기, 어 저기 뒤에 보이는 아메리칸 블루 긴 화분, 저것도 밑에 이렇게 스티로폼을 좀 깔았어요. 그래서 오늘 요 야, 야한테는 뭐를 할 거냐. 야를 이제 아이고 요거 요거를 이제 분갈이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. 야 해야 되는 건데, 얘 이름은 이제 콩고예요. 콩고. 아프리카 콩고. <laughs> 중앙아프리카에 있는 콩고하고 똑같죠. 콩고 검색하면 그 아프리카 그것만 나와. 그냥 콩고 화분, 뭐 식물 콩고 뭐 이렇게 치면 여기 나오거든요. 이름이 콩고라는 건데, 이거 내가 오천 원 주고 조그마한 요만할 때 샀거든요. 한, 이거 한 달 반쯤 됐나? 이거 뭐 장, 장마철 지나고 하니까 이게 뭐, 이게 뭐 끊임없이 이게 크, 커지는 거야. 그래서 지금 잎이 이렇게 처음에 날 때 이렇게 돌돌 말리가 이렇게 나가지고 야가 이제 점점 펴져요. 이렇게. 이제 막 이제 근래 난 잎은 약간 연두색이죠. 연두색이고 요 제일 밑에 거 요런 거 좀 진하죠. 이렇게 색이 점점점 이제 진해져요. 그래서 보면 요런 것도 다 새로 나는 잎이고, 요런 데 보면 요런 거 있잖아요. 요런 거. 요 다 새로 난 잎이에요. 다 새로 난 잎이. 아, 뭐가 많이도 잘 자라. 어? 그러니까 이 금방 이렇게 커져 버려가지고, 원래는 이제 이십칠 호, 지름이 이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화분을 샀거든요. 야를 갈아주려고. 근데 이제 사놓고 좀 한 일주일 지나니까 더 자라버리는 거야. 그래서 와, 이거 이십칠 센티미터 화분 가지고는 안 되겠다 싶어가 좀 더 큰 화분을 구하고 있었는데, 이게 뭐 후배랑 이야기하다가 필요하다니까 갖다 주더라고. 이걸 이제 저기 좀 심어야 돼 지금. 아, 옮겨 심어야 되는데, 아, 진짜 엄두가 안 나네. 콩고는 일단은 물은 안 줘요. 얘는 잘. 한 달에 한 번 정도 물을 주고, 어, 대신에 분무기로 이렇게 위에서 착착착착 이렇게 비 오듯이 약간씩 이제 뿌려줘요. 그게 이제 분무기를 이렇게 공중에서 이렇게 착착 뿌리면 이제 습도가 많은 기온처럼 이제 만드는 거지. 어, 습도 많은 기온에서 뿌리에 직접적으로는 물을 많이 안 주고, 그렇게 키워야 야는 잘 크더라고요. 그게 좀, 좀 특이해요. 그러니까 막 우리가 분무기로 물을 주면은 어, 그냥 보통 때도 그냥 물을 많이 줘도 상관없다고 생각하는데, 또 뿌리로 이제 물을 주는 거랑 그 분무기로 위에서 이제 물 뿌리는 거랑은 또 다른 차원이에요. 공중 습도를 높이느냐 아니면 직접적으로 뿌리를 물에 많이 닿게 하느냐는 따로 봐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물, 이제 뿌리에 물을 너무 많이 주고 하면 이제 뿌리가 썩거나 아니면 요 잎 밖으로 이렇게 물이 나온다더라고. 그래서 어, 이거 지금 이제 갈아야 됩니다. 도저히 이거 내가 갈면서는 동영상 못 찍을 것 같아가지고 대충 이제 어떻게 가는지, 큰 화분들은 어떻게 가는지만 좀 보여, 이제 방법만 이야기 드리려고 지금 먼저 찍고 있어요. 그래서 일단 스티로폼을 깔고 마사를 깔고, 그 다음에 이제 흙 산 거. <gasps> 이 흙, 이거, 이거, 아, 이거, 아, 나 아무래도 이게 또 모자랄 것 같아. 이십 리터. 어? 이 쿠팡으로 급하게 내가 이십 리터 주문했는데. 그래서 하는 데까지 해보고, 아, 이 저 화분을 어찌 해야 될지 모르겠네. 너무 커서. 일단은 다 하고 다시 한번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